대기오염. 안녕 친구들. 나는 just는 막이란 뜻이야. 방금 전에 막 조사 중이었어. 대기 오염에 대해서. 너는 원하니? 함께 하기를 나랑. want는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쓰는 동사야. 여기 joining 오면 안 되지. 따라와라. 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are going to be learning이야. be going to는 will이랑 똑같지. 미래지. 그리고 be ing, 비동사 ing는 진행이지. 그럼 우리는 배우는 중일 거야. 배우고 있을 거야. 그리고 learn에 대한 목적어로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즉 명사 역할을 하고 중요한 게 순서가 어법 순서가 의문사 주어 동사가 와야 돼. is가 먼저 오면 안 돼. 알겠지? 그래서 대기 오염이 무엇인지 그리고 여기 구조가 똑같아서 what air pollution is, what 주어 쓰고 are, what 주어 쓰고 are 이렇게 what이랑 비동사랑 양 끝에 생략이 되어져 있는 거야. 여기 한 번씩 이렇게 써줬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s 붙었으니까 당연히 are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겠지. 어쨌든 다시 한번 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배우는 중일 거야. 배우고 있을 거야. 대기 오염이 무엇인지 그리고 대기 오염의 원인이 무엇인지 또 대기 오염의 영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줄이는지 대기 오염을 이걸 배우고 있을 거래. 그리고 여기 의문사 to부정사 나왔지? 의문사 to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랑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 쓸 줄 알아야 되고 how we should reduce 이렇게 reduce air pollution. 자, 좋아. 그러면 first of all 우선 대기 오염이 무엇일까? 라고 했고 대기 오염은 연기야. 그리고 먼지야. 그리고 다른 해로운 물질들이야. 대기 중에 섞인. 여기서 보면은 자, 명사 다음에 pp 나왔지? 그럼 여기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그럼 즉 이거 be pp 수동태라는 얘기지. 여기 mixing 오면 안 된다. 그리고 other 뒤에 복수명사니까 substance에 s 붙었고. 자, 그리고 is it 이 생략이야 여기. 약간 혼란스럽지 않니? 헷갈리지 않니? 그치? 이 말이지. 아, is it이 아니라 it is지? 잘못 썼어. 생략되어져 있는 게 it is야. 그거 약간 혼란스러워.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보면 confusing, 감정의 분사잖아? 비교 대상이 사람이면 pp로 쓰는 거고 사물이면 ing. 지금 뭐야? 주어가 뭐야? it, 그거지? 대기오염 말하는 거잖아. 약간 좀 헷갈리지? 사물이니까 ing 쓴 거야. 사물 ing. Let's make it more simple. 좀 헷갈리면은 헷갈리니까 좀 더 간단하게 해보자. 간단하게 들여다보자. 요 정도 의미야. 그리고 여기서 make가 오형식이니까 목적어 쓰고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오면 되는 거고 let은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오는 거고. 여러분은 볼 수 있어. 차, 배, 그리고 버스를. 그리고 그것들은 진행이지. 내뿜고 있어. 연기를. 연기를 내뿜고 있다. 자, 그러면 what does 이 연기가 무엇을 할까? 그래, 너가 매우 맞았어. 이 연기는 오염시켜. 공기를. 우리가 숨쉬는 공기. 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다. 그럼 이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지. 여기 breath 뒤에 목적 없으니까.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게 뭐냐면은 breath에서 e가 빠지면 명사야. e가 있어야지 동사다. 너 상상해 볼 수 있니? 하지만 그리고 여기 이거부터 볼게요. blame A on B는 A를 B 탓으로 돌리다 요거야. on 전치사 알고 있어야 되고. 하지만 너는 그것을 탓할 수 없대. 오직 차 탓으로만 돌릴 수 없어. 차 때문에 다 그런 게 아니야. 이 말이지. 차 탓만 하면 안 돼. 연기 뭐냐면은 공장이지. 공장으로부터 나오는 연기. 그리고 화석 연료야. 화석 연료 같은 것들을 태우는 것은 주어가 두 개지. 그러니까 여기 s 안 붙었지. 또한 야기시킨다. 대기 오염을. 그리고 뭐 할 때? 우리가 숨 쉴 때. 여기 항상 이 있는지 잘 봐. 우리가 숨 쉴 때 이 오염된 공기를 숨 쉴 때, 들이마실 때. 그리고 봐봐. 명사 다음에 형용사도 마찬가지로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야. 독소로 가득 찬 오염된 공기를 들이마실 때 우리는 발달시킨다. 많은 건강 문제들을. 그리고 be full of랑 be filled with랑 똑같은 거야. 여기 full이니까 of지, 그지? full of. 여기 filled with로 바꿨어도 돼. 그지? 요거를 그러니까 요거처럼 어차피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잖아. filled with로 바꿨어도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그것들 중 일부는 심장병, 폐암, 그리고 호흡 질병 이야. 그리고 그것은 또한 영향을 미쳐 뇌에. 그리고 봐봐, 여기 스펠링이 E면은 명사야. A면은 동사다. 저 뭐야, 그 비교 잘하고 구분 잘하고. 그리고 not only니까 뭐뭐뿐만 아니라 이것뿐만 아니라 가스들인데 이게 주어잖아. 이산화황 그리고 산화질소 같은 가스들은 반응한다. S 붙었으니까 S 안 붙었지 동사에. 반응할 때 이거네. 근데 In the atmosphere, 대기 중에 있는 물과 산소와 반응을 하면, 결합하면 이 뜻이지. 다시 한번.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산화황과 산화질소 같은 가스들이 대기 중에 있는 물이랑 산소와 반응을 할 때 그것들은 야기한다, 산성비를. 그리고 산성비는 매우 해로워, 환경에. 또한 온실가스, 이산화탄소, 메탄, 그리고 이산화질소 같은 온실가스들은 형성해 담요, 담요지, 담요? 막이라는 거야, 막. 지구 주변에 막을 형성한다. 자, 그리고 이 막은 가둔다, 열을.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열을 가둬. 주격관계대명사지. S 붙어야 되겠지? S. 여기 다 중요하네. Result in 나왔지. Result in 다음에 뒤에 목적 오면은 목적어가 A라고 치면 A를 발생시키다 이거야. A는 결과지. Result from 다음에 A나 목적어 A 나오면은 A 때문에 발생되다. 때문에니까 이건 원인이지. in이 나왔잖아. From 나오면 안 돼. 이걸 발생시킨다 이거야. 다시 한번. 그리고 이 막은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열을 가둔다. 근데 발생시키는 대기 중에 뭐야? 아, 온도의 상승을 발생시키는. 그리고 여기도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명사 다음에 pp니까 지구 온난화로서 알려진 기후 변화, 기후 변화 뭐야? 기후 변화를 발생시키고 그리고 온도의 상승을 발생시키는 태양. 자, result in에 대한 목적어가 여기 헷갈릴까봐 1번. 그리고 기후 변화 있잖아. 요게 2번이야. 1번이랑 2번을 발생시킨다 요거야. 다시 한번 해서. 그리고 이 막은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열을 가둬. 근데 꾸며주는 거잖아. 여기서부터 해석할게. 지구 온난화로 알려진 기후 변화를 발생시키는 태양. 그리고 온도의 상승을 발생시키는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열을 가둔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 우리는 함께 구할 수 있어, 지구를 해로운 오염의 영향들로부터. 스펠링 조심하고. 아까 말했지. Let's see how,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오고. 그리고 avoid는 동명사만 목적어로 쓰는 동사야. 여기 burning, to burn 오면 안 된다. 보면은 명령문이지? 명령문이지. 쓰레기를 태우는 것을 피해. 또한 화석 연료의 사용을 줄여. 석탄과 석유 같은. 그리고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차 사용하는 거 대신에. 명령문이지? 자전거 타, 걸어 또는 사용해 대중교통을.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니까 가능할 때마다.
꺼라. 불을 꺼라. 그리고 다른 가전제품들을 꺼라. 그러니까 불과 다른 가전제품들 꺼. 여기 you are이 생략이야. 너가 사용 중이지 않을 때. 아, 너가가 아니지. They가 맞겠다. 그것들이 사용 중이지 않을 때. 상관없을 것 같아. you나 they나 상관없을 것 같아. 그냥 주어 동사로 주어 동사 정도로 적을게. 둘 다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그래서 불이나 가전제품들을 꺼라. 사용 중이지 않을 때. 그리고 other 뒤에 복수명사야. 그래서 other 왔으니까 여기 s 있어야 돼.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도 또 명령문이지. 나무를 심어라. 이 그것은 도울 거다. 줄이는 것을, 대기 오염을. 선생님, 여기 동사 두 개 아니에요가 아니라 help는 5형식에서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쓰듯이 아니면 동사 원형 쓰듯이 to부정사 써도 되고 동사 원형 써도 되잖아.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 써도 되고 to부정사 써도 돼. 여기 to가 생략이라고 보면 돼. help에 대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야, to부정사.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지. 얘랑 얘랑 병렬이지. 이거 함으로써, 이거 함으로써지. 이런 단계들을 따름으로써 그리고 책임을 보여줌으로써 이제 주어 우리는 구할 수 있어. 지구를. 그리고 만들 수 있어. it 이거 말하는 거지. 지구를 아름답고 행복한 장소로. 오형식이지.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명사 다음에 형용사야. 형용사 여기서 자유롭게가 아니다. 자유로운이 아니다. 없는이란 뜻이야. 그럼 여기 주관대 be동사 생략이지. 이렇게 꾸며주는 거지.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관계대명사가. 자, 어떤 종류의 오염도 없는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우리는 구할 수 있어. 지구를. 그리고 만들 수 있어. 지구를 아름답고 행복한 장소로. 어떤 종류의 오염도 없는 이렇게 되는 거야.